자, 오늘은 수능 완성 수2에서 9번부터 19번까지 중에 질문이 많이 나왔던 문제들 위주로 볼게요. 일단 12번부터 갑시다. 12번. 이 문제는 그냥 fx를 우리가 절대값이 씌워져 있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 없고 그냥 x랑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주면 돼요. 자, 먼저 보자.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fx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거든. 그냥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주면 돼요. X 곱하기 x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그러면 내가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부호를 한꺼번에 바꿔줄 수 있거든. 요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이런 개념 한번 기억해보자. 절대값 a랑 절대값 b를 곱했을 때 절대값 ab가 되는 이거 다 알고 있죠. 그럼 그대로 이 개념을 적용해서 안에 한꺼번에 묶어볼 거야. 자, x제곱이고요. 안에 x제곱이랑 x 마이너스 플러스가 같이 들어갈 거야. 그치? 여기까지 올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어떤 개념을 봐줄 거냐면 x제곱이 분모에 있어. 근데 0으로 가는 극한을 찾을 거야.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가 0으로 가는 거, 그쵸? 부정형 꼴인데 그때 분모에 있는 x제곱을 없애줘야만 내가 극한값을 직접 찾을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번엔 반대로 묶여있는 절대값을 풀어봅시다. 하나씩. 그렇게 해주면 x가 0으로 갈 때 x제곱에 x제곱 따로 곱하기 x 마이너스 플러스 따로 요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근데 x제곱이라는 건 항상 양수 혹은 0이기 때문에 이때 0보다 크거나 같은 얘를 같이 날려줄 수가 있어요. 절대값 그냥 빠져나올 거야. 그치? 그러면 0을 대입했을 때 나는 절대값 마이너스 a제곱, 즉 a제곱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 값이 뭐래? 그치, 2분의 1이라고 했어요. 그럼 양수 a를 구해주는 거니까 따라서 a는 루트 2분의 1이 될 거야. 그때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이 뭐냐면 limit x가 a의 오른쪽으로 갈 때 x-a분의 fx 그리고 f-x 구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 그냥 계산 쭉 해주면 되는 거거든? X가 a 플러스로 갈 때 x-a에다가 이거 그대로 가져올 수 있겠죠? X제곱 그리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야. 근데 x-a랑 x 플러스 a를 곱해준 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요. A가 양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랑 플러스 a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때 a의 오른쪽에서 접근을 하게 된다면 이 함수는 항상 그렇지, 양수가 될 거예요. 양수. 그러면 절대값을 그냥 풀어줄 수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다시 써주게 되면 x가 a의 오른쪽으로 갈 때 x-a분의 x제곱도 양수, x-a, x 플러스 a도 양수. 그러면 같이 날려주고요. 대입했을 때 a제곱에 2a를 곱한, 즉 2a 세제곱이 나올 거야. 그쵸? A제곱이 2분의 1이라고 쓰니까 그냥 얘는 a 구해주는 거고요. 루트 2분의 1 구했잖아, 그치? 그러면 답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정답 몇 번? 3번. 할 수 있겠죠? 12번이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42페이지 봅시다. 자, 14번 볼 건데 우리 14번은 미분계수의 개념을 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문제를 풀면서. 자, 이 문제 역시 5번과 마찬가지로 정석대로 풀자가 포인트가 될 거야. 자, 지금 문제에 주어진 식을 보니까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1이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x가 1로 갈 때 루트 x-1분의 gx 플러스 2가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풀었을 거 아니야, 그치? 이거는 평균 변화의 극한이니까 당연히 f'1은 2가 되고요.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루트 x 플러스 1을 곱해가지고 이렇게 곱해주게 되면 2 곱하기 g'1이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g'1이 마이너스 6분의 1이구나 라고 풀었죠. 안 돼. 알겠죠? 이렇게 푼 사람들은 틀렸다고 그어야 돼. 얘 틀렸고요. 얘도 틀렸어요. 왜 틀렸을까? 그쵸? 얘는 지금 <clears throat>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가 앞에 조건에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함수는 미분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야. 한번 반례를 들어서 보여줄게요. 어떤 함수냐면 y는 2x-1 그리고 2 이렇게 생긴 함수라고 해봅시다. 자, 이거 그대로 대입해보자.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가 얘라고 했을 때는 2x-1에 빼기 1이에요. 그러면 얘 약분해서 그냥 2 나온 거 알 수 있죠. 근데 이 조건을 만족하면서 미분계수를 갖니? 안 가져요. 얘 지금 연속도 아니야. 연속도 아니면 당연히 미분 가능한 건 말할 수조차 없어요. 연속부터 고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으로 가져야 돼. 그쵸? 그래서 이런 반례를 들어서 f'1의 값과 얘랑 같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 무조건 이렇게 쓰면 당연히 틀린 거예요. 되는 경우도 있겠죠.
자, 그래서 개념을 정확하게 적용해서 풀려면 이제 문제로 들어가서 한번 보자. 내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찾아보면 분모가 0으로 가고 그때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분자도 무조건 0으로 가야 돼. 그래서 x가 1로 갈 때 fx-1이 0이고요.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x가 1로 갈 때 gx에 2를 더했을 때 이게 0이구나. 아, 근데 내가 갖고 싶은 극한의 값은 뭐냐면 1로 갈 때 fx 빼기 gx, 그 다음에 곱하기 fx 더하기 gx 더하기 1, 이거를 x-1로 나눠준 그 극한값을 알고 싶은 거야. 그쵸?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 둘을 빼가지고 얘를 알 수 있어. F 빼기 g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fx 빼기 gx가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3이 0이 되는구나. 그럼 f 빼기 g의 극한은 3이야. 그쵸? 그 다음에 둘이 더하면 어떻게 될까? 둘이 더해주면 x가 1로 갈 때 fx 더하기 gx 더하기 1이 0으로 가요. 아, 그러면 내가 알고 싶은 극한 한번 직접 찾아보자. x-1분의 fx 빼기 gx 그리고 fx 더하기 gx 그리고 더하기 1, 이거 찾는 거거든. 근데 얘는 우리가 3으로 수렴한다는 거 지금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얘 0으로 수렴하고요. 얘도 0으로 수렴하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나는 이 파란색 부분 있잖아. 파란색 부분의 극한을 한꺼번에 계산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얘가 부정형이니까 계산이 가능하겠구나. 그러니까 물어봤겠지. 그쵸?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 그리고 그 다음에 뒤에 gx랑 1이 붙죠. 근데 f한테 필요한 애가 얼마냐면 뒤에 마이너스 1이 있어야 그래야 극한이 존재해. 그러니까 뒤에 마이너스 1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gn 얼마가 필요하냐면 gn 2가 필요해. 근데 얘 둘이 계산해보니까 얼마가 돼? 1이 돼요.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랑 똑같구나. 내가 알고 싶은 극한과 갖고 있는 극한을 엮어줄 수가 있겠어요. 얘 얼마니? 얘 3이죠? 2죠? 얘 2고 그 다음에 얘 얼마죠? 그치, 마이너스 6분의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1. 그렇게 구해주게 되면 이 값은 6분의 11이 되고요. 따라서 이 값은 3 곱하기 6분의 11 해서 2분의 11이 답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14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15번.
자, 15번의 포인트는 인수 개수야. 인수 개수. 우리가 극한을 구할 때는 인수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계속 따져줄 수 있어야 돼요. 아, 분모에 x-2의 제곱이 있구나. 분자에 x-a 요렇게 있을 때 이 값이 마이너스 9구나 라고 했어요. F라는 함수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거든? 그치? 2차 함수면 다항함수. 그러니까 x-2의 제곱, 즉 분모에 있는 x-2 인수 두 개가 분자에 똑같이 있어야 얘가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한 개 있어도 안 되고요. 없어도 안 되고요. 세 개 있어도 안 돼. 무조건 분자에도 두 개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f가 많이 가져봤자 인수 두 개밖에 안 돼. 얘 2차 함수니까, 그쵸? 얘도 마찬가지 두 개밖에 안 돼. 그러면 얘 두 개일 때, 얘 두 개일 때, 그 다음에 한 개 한 개씩 x-2를 가지고 있을 때 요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렇게 케이스별로 해보자. 첫 번째, fx가 x-2의 제곱일 때, 두 번째 fx가 fx-a가 x-a가 x-2의 제곱일 때, 세 번째 fx가 x-2 한 개 갖고 그 다음에 뭘 가져야 되는데 얘랑 얘랑 둘이 곱해가지고 얘랑 둘이 곱해가지고 인수가 두 개 있어야 돼. 그러면 여기에 x-2가 들어와야 되거든. 그쵸? A가 양수니까 얘는 절대 안 돼요. 그래서 x-2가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이렇게 들어와야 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인수에서 x-a를 대입해서 얘가 나와줘야 돼. 그럼 x-a를 대입하기 전으로 돌아가 볼까? 얼마가 있어야 되니? 그렇죠. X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있어야, 그래야 x 대신 x-a를 대입했을 때 얘가 나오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fx식을 이렇게 역추적해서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직접 계산해보자. 이 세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x가 2로 갈 때 x-2의 제곱, x-2의 제곱, x-a-2의 제곱. 그럼 날라가면서 a의 제곱이고요. 이게 마이너스 9니까 말이 안 되죠? 모순. 왜? A 제곱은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은데 근데 마이너스 값이 나왔어. 모순이죠. 자, 얘 안 되고요. 얘도 똑같이 해보면 a 제곱 나와. 직접 해보세요. 얘도 모순이야. 자, 그럼 세 번째 케이스가 우리가 찾고 싶은 케이스가 될 텐데 이 경우엔 계산 한번 해봅시다. 얼마가 나올까? x-2의 제곱에다가 x-2 한 개 있고요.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a-2 있고요. x-a-2 있고요. 그럼 날려주고 2 대입하면 마이너스 a 제곱 나오겠죠. 이게 마이너스 9래. 근데 a가 양수네? 그럼 a는 3이죠.
A3이죠. 그래서 A3 구했으면 이제 마무리할 거야. F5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F5는 3 곱하기 5 플러스 A 마이너스 2야. 그러면 3 대입했을 때 8 빼기 2는 6. 그래서 18 나오겠죠. 그래서 F5는 18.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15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16번. 자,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어. 포인트 먼저 봅시다. 구조 파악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들을 제거해 줘야 돼. 무슨 말이냐면 지금 x가 0으로 갈 때 분모 0으로 가요. 분자 0으로 당연히 갈 텐데 앞에 있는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우리가 마이너스 1로 간다는 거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잘 생각해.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x가 0으로 갈 때 수렴값의 존재 여부에 영향을 미치는 애일까? 아니면 수렴값에만 영향을 미치는 애일까? 그쵸? 얘는 수렴값에만 영향을 미치는 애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극한의 구조 파악을 방해하는 x세제곱 마이너스 1을 앞으로 꺼내서 따로 써줄 수가 있어요. x분의 fx. 그럼 이 값이 얼마야? 그렇지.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야. x 마이너스 1하고 fx는 당연히 이 수렴 존재 여부에 영향을 주는 애들이야. 얘가 없어도 안 되고 한 개 더 있어도 안 돼요. 그쵸? 근데 얘네들은 그냥 값에만 영향을 주는 애들이야. 그래서 따로 꺼내주면 x가 1로 갈 때 fx분의 x-1이 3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계산 가능하죠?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여러분 이거 알지? a부터 x까지 ft dt가 어쩌고 저쩌고 써있어. 그러면 이때 여러분이 하는 행동 뭐야? 두 가지. 그렇지, 두 가지. 첫 번째, x는 a를 대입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양변을 미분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조건이 총 두 가지인 거거든. 한 개의 등식 안에서 우리가 두 가지 조건을 얻을 수 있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분모가 0으로 가는데 수렴한대. 분자 0으로 가겠죠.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가 0이라는 거야. 근데 이 문제에서의 함수는 3차 함수죠. 그래서 f0이 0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얘 미분값도 알 수 있는 거잖아. 이 형태를 여러분이 f'0으로 관찰할 수 있어야 돼. 알겠죠? 그래서 f'0은 마이너스 4구나. 요거 알 수 있고. 자, 여기서는 첫 번째 f1이 0이다. 두 번째 f'1 분의 1이 3분의 1이다. 그래서 f'1은 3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내가 이 두 가지를 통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f에 대한 식을 어느 정도 작성할 수 있는 거거든. F라는 건 3차 함수인데 지금 문자가 총 4개 주어질 거야. 3차항의 계수, 2차항의 계수, 1차항의 계수, 상수항 해서 총 4개인데 그 중에 식 4개를 알았으니 문자 4개, 식 4개 다 쓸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풀지 말고 이 문자들의 의미를 좀 이해해보자. F0의 의미가 뭘까? 그렇지. 얘는 상수항이에요. F'0은? 그렇지. 1차 항의 계수예요. 따라서 이 상수항과 1차항의 계수를 통해서 식을 엮어 써보면 fx는 ax 세제곱, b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문자 2개 남았어. 그럼 식 2개 있네? 직접 넣어봅시다. F1이 뭐냐면 F1은 a 플러스 b 빼기 4가 0이니까 a 플러스 b가 4다. 이거 하나 얻었고요. F'1은 뭐냐면 3a 플러스 2b 마이너스 4 이게 3이네. 그러면 a 플러스 b가 4야. 즉 b는 4 마이너스 a예요. 4 마이너스 a 집어넣어주면 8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는 3. 그럼 a가 얼마? 마이너스 1. b는 얼마? 5. 이렇게 되겠죠. A는 마이너스 1, b는 5. 그쵸? 그때 f 얼마야? 마이너스 1 구하라고 했죠. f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4니까 대입해주게 되면 1 플러스 5 플러스 4 해서 10 나오겠네. 이렇게 해서 답 구할 수 있겠죠. 계산은 직접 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16번은 1번이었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43페이지 봅시다.
자, 17번인데 이 문제는 지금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줘야 돼. 그러면 이상한 공식 쓰지 말고 요거 한번 직접 계산을 해보자. 자, 내가 알고 싶은 거 뭐냐면 A하고 B하고 만나는 이 AB 직선이 만나는 이 점 알고 싶은 거야. 이 점을 내가 D라고 한번 놔볼게요. D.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ST는 어떻게 되냐면 ST는 삼각형 ACD 더하기 삼각형 BCD가 될 거야. 자, 삼각형 넓이 구해봅시다. 일단 D의 좌표를 알아야겠죠. 그럼 D의 좌표 알려면 AB의 직선의 방정식 알아야 되거든. 근데 AB 직선의 방정식 알려면 AB의 좌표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럼 좌표 먼저 구해보자. 자, 1 플러스 t, t제곱 플러스 2t고요. 그 다음에 얘는 1 마이너스 t, t제곱 마이너스 2t야. 그러면 직선 AB의 방정식을 직접 구해볼 건데 y는 1 플러스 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 하고 그 다음에 t제곱 플러스 2t 그리고 t제곱 마이너스 2t 이렇게 해서 한 점 대입해주면 되겠죠. 한 점. 요렇게 한 점. 그러면 y는 2x 마이너스 2 플러스 t제곱 요렇게 될 거야. 따라서 D점의 좌표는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요렇게 되겠죠. 콤마 0. 그러면 내가 가로의 길이 알 수 있는 거거든. 가로 길이, 가로 길이. 얘는 CD 길이가 될 거고요. 얘는 D좌표에서 C좌표 빼준 거야. 그래서 2 빼기 2분의 1 t제곱이 가로야. 따라서 삼각형 ACD는요. 2분의 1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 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각형 BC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곱하기, 여기서 중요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로 바꿔줘야 돼. 왜? 얘는 음수니까요. B의 y좌표는 음수야. 그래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입니다. 둘이 더해주면 st거든? 근데 2분의 1하고 가로 길이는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 2분의 1 넣어놓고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넣어놓고 그 다음에 둘이 더해주면 4t가 되고요. 따라서 구해주면 4t 마이너스 t 세제곱이야. 우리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따라서 t가 0의 오른쪽으로 갈 때 t분의 st예요. 얘는 4가 나오겠죠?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 고1 수학에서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에 이용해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이용해서 넓이를 하나씩 구해준 거예요. 좌표 평면 위에서 직접 넓이를 구할 수 있어야 돼. 자, 근데 이 문제의 포인트 뭐냐면 넓이 공식의 유용성입니다. 자, 첫 번째 풀이 봤으니까 이제 두 번째 풀이 한번 가보자.
자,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여기서 2차 함수의 넓이, 요만큼의 넓이, 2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있죠? 요거 다 알 거야. Fx가 a 곱하기 x-알파, x-베타라고 했을 때 이 넓이 s는 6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죠. 그쵸? 그러면 나는 이걸 넘어서 이제 1차 함수, 이 직선과 만나는 그 아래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도 찾아볼 거야. 자, 알파랑 베타가 있고요. 그때 fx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gx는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어요. 그때 이 부분 넓이 구할 건데 똑같아. 똑같아. 어떻게 볼 거냐면 이 직선 있죠. 이 직선이 여러분한테 가로선으로 보일 때까지 고개를 까딱 해보세요. 이렇게 보고 왼쪽으로 까딱. 그러면 얘가 뭘로 보여? X축으로 보이죠. 해봐야 돼. X축으로 보여. X축으로 보여요. 그러면 X축과 2차 함수가 만나는 그 두 점 사이, 이 아래 부분의 넓이겠죠. 그러면 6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는 건 동일해. 이해되니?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관찰할 수 있어야 되고요. 조금 더 깊게 설명해 보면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이 넓이는 뭐냐면 gx에서 fx를 빼가지고 알파부터 베타까지 적분한 그 값이거든. 그쵸? 근데 얘는 뭐냐면 0에서 fx를 빼가지고 적분한 값이야. 알파부터 베타까지. 똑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변수는 뭐냐면 만나는 두 점과 그 다음에 2차식의 계수야. 얘도 마찬가지. 만나는 두 점과 2차식의 계수. 이렇게 G에서 F를 빼도 F에 있는 2차식의 계수는 절대 변할 수가 없어. G가 1차 함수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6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은 동일하게 유지가 됩니다. 이 개념을 가지고 문제 한번 마무리해보자. 내가 저 ST라는 걸 어떻게 볼 거냐면 이제 두 번째 방법이야. 주변 도형을 관찰하자. 여러분이 문제를 풀다가 뭔가 지금 계산이 많아지는 것 같고 잘 안 보인다. 계산이 복잡한데? 라는 생각이 들 땐 잠깐 멈추고 주변 도형들을 관찰해 줄 필요가 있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까만색 그리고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란색 세 가지로 나눠주게 되면 내가 이 세 가지의 넓이 모두 다 2차 함수와 직선 사이의 그 넓이로 구해줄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6분의 1 곱하기 이 점의 x좌표는 1 플러스 t야. 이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1이에요. 요거의 세제곱 빼기 빨간 부분은 6분의 1 곱하기 1 마이너스 t에서 마이너스 1을 빼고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 파란 부분의 넓이는 6분의 1 곱하기 1 플러스 t에서 1 마이너스 t를 빼서 세제곱. 요거 넓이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똑같이 4t 마이너스 t의 세제곱이 나와요. 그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였지? T가 0의 오른쪽으로 갈 때 t분의 st죠. 얘는 4가 될 거야. 이해되죠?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빨리 풀 수 있어. 시간도 줄일 수 있고요. 정확도도 높아요. 심지어 여기서 무슨 얘기까지 할 수 있냐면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식의 형태를 보면 t분의 st거든? 근데 얘는 그럼 결국에 아, s의 1차식 계수를 묻는 거구나. 아, s의 1차식 계수를 묻는 거면 나는 이거를 3차로 곱해진 이 항들을 다 직접 곱해볼 게 아니라 세제곱 해볼 게 아니라 1차식의 계수들만 뽑아올 수 있겠구나. 그럼 걔네들끼리만 계산하면 훨씬 더 빨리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17번 마무리 짓겠습니다.